정리하면서 사탄의 전략, 사탄의 전략이라는 말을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물론 나도 알아야 되겠지만 상대방도 알아야 되죠. 그래서 손자가 쓴 병법에 보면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 나를 알고 적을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꼭 이기지는 못한다고 할지라도 나 스스로가 위험해지지는 않는다. 때로는 아, 지금은 싸우면 안 되는 때구나 라고 물러서기도 하고, 아, 지금은 어, 싸워, 싸울 수 있겠구나 그래서 공격할 때도 있고, 그래서 어, 꼭 어, 적을 이기지 않는다 해도 내 스스로를 잘 지킬 수 있고 보호할 수 있어서 위태롭지 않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음, 물론 내가 누구인지를 먼저 잘 아셔야 되겠죠. 나, 내가 어떤 존재인가. 동시에 또한 하나님도 알아야 되겠지만 우리를 공격하는 사탄도 우리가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야고보는 이 자신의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까지 부탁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딱 한 가지를 부탁하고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진리에서 떠난 자를 돌이킬 수 있도록 도와주라. 진리에서 떠난 사람을 다시 진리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라. 이게 야고보의 마지막 부탁인데요. 한번 십구 절을 보실까요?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 그러니까 우리 중에 같이 신앙생활 하던 사람 중이죠. 어, 미혹을 받아서 진리에서 떠난 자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자를 다시 돌아서게 하면 누구든지, 누가라는 말은 누구든지 돌이키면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미혹되어 이 말이 나오죠. 이 미혹된다라는 말을 어, 찾아보니까 우리 지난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도 한번 사용한 적이 있는 단어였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육 절에는 어떻게 사용이 됐습니까? 속지 말라. 미혹된다라는 말은 속는다 이런 뜻입니다. 그 속으면 넘어가잖아요. 속아서 미혹된다. 그래서 우리가 아 뭐 이단이나 여러 가지 잘못된 가르침에 속으면 미혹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속는다는 말과 미혹된다는 말은 사실 같은 것입니다. 즉 미혹된다는 것은 속았다. 누구에게 속았다는 뜻이 되겠습니까? 에, 사탄에게 속은 것이죠. 사탄이 아담과 하와를 미혹하잖아요. 그 말은 아담과 하와를 속인 것입니다.
이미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뭔지 정확하게 하나님이 애매모호하게 말씀하신 적이 없죠. 분명하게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반드시라고 하는 부사 강조를 해가면서 어, 말씀하셨으니까 이건 분명한 것이죠. 그런데 사탄은 어떻습니까? 그 틈을 비집고 들어와서 예, 미혹하고 속이죠. 그래서 거의 비슷하게 말을 하지만 조금 다르게 말합니다. 사람으로 하여금 어, 비슷한데, 그래 이단이라는 게 무슨 뜻입니까? 끝이 조금 다른 게 이단입니다. 대체적으로 뭐 교회에서 듣는 얘기나 비슷하죠. 그리고는 끝이 살짝 다릅니다. 그러면 일단 아, 뭔가 좀 다르다 그러면 이게 질문을 하고 또는 우리 교회 목회자나 아니면 신앙의 선배들에게 질문을 해야 되는데 묻지를 않고 혼자 판단하다가 넘어가게 되죠. 사탄에게 미혹이 되면, 즉 사탄이 그 사람을 미혹하면 가장 먼저 어디를 떠나게 만들겠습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데 이 십구 절을 한번 다시 보실까요? 너희 중에 미혹되어 어디를 떠났습니까? 진리를 떠난 자. 미혹을 받으면, 사탄이 미혹하면 반드시 진리를 떠나게, 진리가 곧 말씀이고 말씀이 곧 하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진리, 말씀, 하나님, 결국은 말씀을 떠나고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고 결국은 어, 진리의 공동체, 말씀의 공동체, 우리 성도들을 떠나게 만들죠. 어, 학교 다닐 때 혹시 어, 자퇴를 한 친구들이 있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자퇴한 친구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 뭐 건강상의 이유, 뭐 또 뭐 해외로 이민을 간다든지. 근데 가만 보면 이 대부분 어떤 학생들이 자퇴를 하냐면 이 불량한 학생들이 자퇴를 합니다. 이 불량한 학생들 주변에는 어떤 학생들이 있어요? 불량한 학생들이 꼭 있습니다. 이 불량한 학생들이 그 친구를, 순진한 친구들을 이렇게 미혹을 해서 자꾸 학생의 신분에 어긋난 행동들, 뭐 가장 비근한 것은 뭐 술 담배하게 만들고, 또 뭐 자꾸 지각하고 결석하게 만들고, 학교 끝나고 어 가야 하지 말아야 할 곳에 자꾸 출입하게 만들고, 저도 학상 시절을 한번 말씀을 준비하면서 돌이켜봤어요. 내 주변에는 어떤 친구들이 있었는가. 감사하게도 이제 교회 친구들은 뭐 그럴 친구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근데 학교 친구들을 생각해 보니까 아, 몇몇 친구들 중에는 저를 자꾸 이상한 데로 어, 인도하려고 했던 친구들이 있었어요. 대표적으로 초등학교 육 학년 때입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아주 부잣집, 에, 부잣집 아들이었어요. 그 친구 집에 가면 지하까지 해서 삼 층짜리 집이고 정원이 뭐 한 굉장히 넓었던 기억이 나요. 그 옆에 테니스장이 있어서 테니스 공이 많이 넘어오더라고요. 그 친구 집에 가면 아주 테니스 공이 뭐 박스채 있어요. 넘어온 공을 주워다가, 예전에는 왜 이 손야구라 그래서 테니스 공으로 이렇게 탁 쳐가지고 야구처럼, 그 친구 집에 가면 재미있는 거예요. 근데 아, 그 친구가 문제가 한 가지 있었어요. 그 친구 아버님이 흡연을 하셨는데 이, 이 친구가 아버지 담배 피는 거를 이 어깨 너머로 본 거예요. 아버지가 뭘 저렇게 맛있게 뻐끔뻐끔 피실까. 근데 그 친구가 그 담배를 이제 아버님이 이제 집안 곳곳에 이곳저곳 부자니까 뭐 담배를 그냥 피다가 또 던져두시고 던져두시고 이랬나 봐요. 근데 이 친구가 지하에 자기만의 그 방이 있는데 거기에다가 아버지 담배를 한 개피 두 개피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있는 것입니다. 그 친구는 이제 자기도 모르게 호기심이겠죠. 그거를 이제 펴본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친구들, 저희, 저 같은 친구들이 가면 이제 그것을 이제 혼자만 하다가 어떻습니까? 예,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어, 인도하는 거죠. 담배로 인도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 빠진 친구들은 어, 이제 담배에 중독이 되고, 모이면 처음에는 그냥 테니스공으로 놀던 그 아주 건전한 친구들이 어느 순간부터 삼삼오오 이렇게 담배를 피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친구랑 빨리 손절하고 나와야 됩니다. 인간적인 관계로 친하다는 이유로 계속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반드시 그렇게 되게 돼 있습니다. 그 친구가 저처럼 되리라고 하는 그런 보장이 없습니다. 내가 오히려 그 친구처럼 되게 돼 있죠. 좌우간 학교 다닐 때 보면 그런 친구들 보면 이제 어, 학업에서 점점 멀어지고 학교에서 멀어지고 급기야는 어디에서 멀어지냐면 집에서도 멀어집니다. 부모님에게서도 멀어져서 결국 그 유명하다는 가출을 하게 돼요. 그래서 며칠씩 집에 들어오지 않고 나쁜 행동들을, 결국 아이들은 돈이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예, 도둑질을 할 수밖에 없어요. 경제력을 가질 수 없으니까 남의 것을 훔칠 수밖에 없고, 그러다가 점점 점점 사회에 안 좋은 일들로 소년원도 가게 되고 이런 처벌들을 받게 되면 결국 자기 인생을 그냥 망가진 채로 자기는 이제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다고 자포자기한 채로 방임하거나 방치하게 되죠. 예전에 제가 아, 새가족들을 교육하는 새가족을 담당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어, 사 주간의 교육을 어, 끝나면 마지막 어, 교육 때는 어, 제가 성경을 읽으시라 요청을 꼭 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한 십 분 정도 성경의 필요성에 대해서 어, 쭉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제가 성경을 읽으시라 요청하면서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저는 아직도 그 제가 했던 말이 기억이 납니다. 왜냐하면 매번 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게 뭐냐면 이제 오늘 수료하신 걸 축하드린다. 이제부터는 이제 어, 그때 새 가족은 따로 예배를 드렸어요. 왜냐하면 어, 이제 주일 낮 예배는 아직 성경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그 용어들이나 이런 게 어려울 수 있어서 제가 새 가족들을 사 주를 데리고 어, 이제 기초적인 것을 설교 형식으로 교육 형식으로 이제 가르쳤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제 수료하면서 제가 성경을 읽으시라 말씀하면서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에, 여러분 중에 이제 신앙생활, 교회 생활을 이제 하시게 될 텐데, 교회 생활 아무리 잘해도 매주 교회 나와도, 그리고 여러분을 인도한 분과 뭐 교육부서에서 봉사를 하고 또 찬양대에서 봉사를 하고 또 교회 곳곳에 필요한 곳에 뭐 주차 봉사도 하고 여러 봉사를 아무리 아무리 많이 한다고 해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 읽지 않으면 제가 장담하건대 일, 일, 이 년 안에 교회 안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뭘 저주하려고 그런 말 한 게 아니라 말씀을 읽지 않으면 봉사 뭐 아무리 많이 하고 교회 아무리 많이 왔다 갔다 해도 결국은 사탄에게 한 번은 미혹을 받아서 넘어지게 돼 있다. 그때 말씀이 없으면 그걸 이겨낼 방법이 없다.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꼭 드렸습니다. 성도는 어떤 존재인가? 근본적인 질문인데 우리 지난 일 장 십팔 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그가 자기의 뜻을 따라, 그 다음 보세요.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 즉 우리는 뭘로 태어난 존재입니까? 진리의 말씀으로 태어난 존재. 좀 바꿔 말하면 우리는 진리의 말씀으로 지음을 받은 존재, 진리의 말씀으로 출생한 존재, 창조된 존재. 이게 성도입니다. 성도는 다른 것으로 자기의 정체성을 규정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성도인가 아닌가는 내가 진리의 말씀이 내 안에 있는가 없는가로 규정해야지, 다른 걸 가지고 내가 성도다 뭐다, 뭐 교회에서 집사 직분도 주고 뭐 이렇게 교회도 다니고 이랬으니까 내가 성도일, 성도일 수 있다 이렇게 착각할 수 있는데, 엄밀한 의미에서는 내 안에 진리의 말씀이 있는가, 내가 진리의 말씀으로 지음을 받은 존재인가, 이것이 성도의 정의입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출, 어, 출생한 존재가 말씀을 먹지 않으면 죽게 됩니다. 어머니의 태에서 태어난 아이가 무엇을 먹지 않으면 죽습니까? 어머니의 모유를 먹지 않으면 죽습니다. 이 모유는 어머니밖에 줄 수가 없어요. 물론 나중에 뭐 일 년 지나서 이유식도 하고 일반식도 하겠지만 가장 필요한 그 순간에 일, 이 년 동안 가장 필요한 것은 어머님만 줄 수 있습니다. 어머니의 태에서 나온 아이는 어머니의 모유를 먹듯이 진리의 말씀으로 지음받은 존재는 진리의 말씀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도록 태생적으로 그렇게 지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베드로서 우리가 말씀 나눌 때 베드로가 갓난 아이처럼, 막 태어난 아이처럼 신령하고 순전한 젖을 사모하십시오, 이렇게 권면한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사탄의 전략은 무엇인가? 사탄이 여러 가지 시험을 우리에게 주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것은 우리를 미혹하기 위한 것이다. 우리를 속여 넘어뜨리기 위한 것이다. 우리를 미혹해 우리를 속여서 그 다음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진리의 말씀에서 점점 점점 멀어지게 만드는 것. 여러분, 건강한 아이, 건강한 사람은 아마 하루에 세 끼 또는 두 끼, 뭐 한 끼를 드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뭐 어쨌든 한 끼를 잡수시든 세 끼를 다 잡수시든 어떻습니까? 규칙적으로 골고루 영양을 담은 그 식단을 짜서 음식을 섭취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의 몸이 필요로 하는 여러 가지 영양 성분이 있는데 그걸 다 섭취하는 식단, 그게 건강한 사람이듯이, 여러분 건강한 신앙은 어떻습니까? 성경을 편식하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을 편식하지 않습니다. 저는 걱정되는 게 주구장창 봉사만 하는 분들이 제일 걱정이 됩니다. 특별히 교회학교 선생님들 제가 걱정을 많이 합니다. 제 경험상 교회학교 선생님들이 교회학교 예배 드린다고 뭐 다른 우리 대, 낮 예배를 드리지 않거나 다른 교육을 받질 않아요. 본인이 말씀을 가르친다는 그 착각 속에 빠져서 나는 말씀을 다 알고 있다, 너무 잘 알고 있다, 이런 생각을 갖, 갖습니다. 그러나 본인들도 예, 말씀을 골고루 읽어야 하고 예배를 드려야 하고 그런 존재입니다. 결국은 다른 사람을 가르치면서 본인은 진리의 말씀에 거하지 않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죠. 여러분, 말씀을 떠난 형제들이 주변에 있는가? 너무 봉사만 치우치고 전혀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는 분이 혹시 주변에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그런 분들이 있다면 지혜를 가지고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지, 같이 말씀의 자리에 같이 어떻게 설 수 있을지 우리가 도와주어야 되겠습니다. 십구 절 끝을 보실까요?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돌아서게 해주어야 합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래서 이십 절을 보시면 참 야고보가 말씀을 미혹받아서 진리를 떠난 자, 말씀을 떠난 자를 뭐라고까지 표현합니까?
죄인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럼 말씀을 떠나면 죄인이 될 수밖에 없다. 근본적으로 죄인이기도 하지만 성도였다가도 다시 말씀을 떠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떠나면 또 다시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즉 말씀을 떠난 사람을 미혹을 받아서 미혹된 길에 서 있는 죄인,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미혹을 받아서 미혹의 길에 서 있습니다. 지금 술, 담배를 막 하고 공부를 멀리하고 학교를 멀리하고 심지어 가정까지 부모까지 떠나려고 하는 친구가 되어 있다면 그 친구 뒤통수를 때려서라도 정신 차리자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어야 참된 친구지 않습니까? 친구가 자꾸 학생의 신분에서 벗어나고 있는데 모르겠다, 네 인생은 네 거고 내 인생은 내 거다, 이렇게 한다면 그 사람과 내가 정말 진정한 친구였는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죠. 진정한 내가 사랑했던 친구라면 정말 어떻게 해서라든지 그 친구를 돌이키게 만들어 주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미혹받아서 진리를 떠난 사람 돌아서게 하는 유일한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씀을 먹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것밖에 없습니다. 처음에는 잠시 위로해주고 또 처음에는 잠시 뭐 여러 가지 말로 함께 할 수 있지만 결국 내가 그 친구를 구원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진리의 말씀이 그 친구를 구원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아니라 결국은 말씀의 자리로 그, 자, 그 친구를 세워 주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야고보는 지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아라. 그냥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이렇게만 말해도 알아들을 텐데 이 말씀 앞에 두 가지를 더 말씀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심어져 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능히 구원하실 수 있다. 말씀은 우리를 구원하기도 하고 또한 동시에 그 구원할 우리의 말씀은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마음에 이미 심어져 있다. 그 말씀을 다시 온유함으로, 온유함이 무엇입니까? 잘 길들여진 상태입니다. 이렇게 잡아채면 이쪽으로 가고 이렇게 잡아채면 이쪽으로 가고, 아무리 이쪽으로 잡아채는데 여러분 자꾸 짐승이 저쪽으로 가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매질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뿐 아니라 우리 친구들 또 나 자신까지 포함해서 자꾸 하나님이 나를 말씀의 자리로 이렇게 고삐를 이끄시는데 자꾸 어긋나려고 한다면 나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또 그 친구를 쳐서 복종시키고 자녀들을 쳐서 복종시킬 수 있는 방법. 특별히 우리 자녀들이 어린 자녀들일수록 어릴 때부터 말씀의 자리에 반드시 앉혀야 됩니다. 저희들은 어릴 때 아이들 말씀 안 읽고 큐티 안 하면 용돈을 안 줬어요. 애들이 뭐 용돈 궁에서라도 아, 말씀의 자리, 큐티 자리 꼭 하고 그렇게 갔고, 지금은 이제 떨어, 떨어져 있지만 가끔 이제 예배 드리는 그 장면을 사진 찍어서도 보내달라, 그리고 확인도 하고, 물론 다 큰 성인들이지만 그래도 부모로서 아, 말씀의 자리, 예배의 자리에 잘 있는지 우리 눈으로 보지 못하니까 아무래도 어떻습니까? 걱정이 되죠. 그렇다고 어, 놔둘 수는 없는 일이고, 또 어, 그래서 조금씩 사랑의 마음으로 관심을 가지고 부드럽게 어, 접근을 하죠. 그래 가끔 막 용돈으로 또 위협하기도 하고, 하여간 우리 말씀의 자리로 떠나지 않도록 자녀들을 또 친구들을 또 주변에 우리 지인들을 계속 말씀의 자리, 은혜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우리가 이끌어 주어야 한다는 것이 오늘 야고보의 결론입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서 너 자신도 기도해야 되지만 결국 시험 받아서 말씀을 떠난 자가 주변에 있거든 그를 도와주어라. 돌이킬 수 있도록 도와주어라. 말씀을 맺겠습니다. 바라기는 먼저 내 자신을 시편 일 편 말씀처럼 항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자리에 나 자신을 세우시는 복된 인생 되실 수 있기를 바라고, 주변에 우리 자녀들, 혹시 우리 지인들, 또 우리 성도들 가운데 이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말씀의 자리에서 떠난 우리 지체들이 있으시거든 지혜를 발휘해서 함께 말씀의 자리에 그들을 인도하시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